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7월 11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예고 영상입니다. 다들 이제 늦게 오늘 좀 떴는데요. 현재 시간 9시 22분인데 좀 늦게 떴죠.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하는 안내입니다. 아침 9시부터 12시 반까지 3시간 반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다가오는 업데이트 점검 이후 길드원 혹은 의형제를 초대하여 3인이 입장하는 토벌 소집령 콘텐츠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토벌 소집령은 발렌시아 남부 동부 지역 몬스터 제압 시 전투의 흔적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뿔피리, 카드리 수문장 아이템을 사용하여 입장할 수 있다고 해요. 자, 위와 함께 보물재료인 빛의 문자, 고대 씨앗, 서약의 반지, 엘리자의 머리빗 아이템의 상점 판매가를 상향 조정할 예정이며 편의성 개선과 게임 이용에 불편을 드렸던 오류 현상 수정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토벌 소집령이 뭐냐면 이 내용을 보시면 이번에 간담회 때에 나온 그 내용인데요. 하이델 연회에서 토벌 소집령이라는 이벤트, 콘텐츠가 추가된다고 했고 7월 업데이트 예정이었는데 바로 추가를 한다고 합니다. 토벌 소집령은 모험가분들이 성장에 필요한 아이템을 추가로 파밍할 수 있는 콘텐츠다. 저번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축이나 아크라드 뭐 등등을 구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처음에 내일 나오는 토벌 소집령은 발렌시아 남부 동부 지역의 사냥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신화 등급 토벌 소집령, 카드리 수문장, 입장권 아이템을 사용하여 의형제나 길드원과 함께 우두머리 토벌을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했고요. 신화 등급 소집령을 1차로 추가하고 향후 상위 지역의 심연 등급 소집령의 추가를 통해 꾸준히 성장하는 느낌을 받으며 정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내일 추가되는 거는 발렌시아 남부 동부 지역의 사냥을 통해 획득할 수 있는 신화 등급이고요. 드리간 이후 입성을 하신 분들은 심연 등급을 해야겠죠. 그러면 나중에 그게 또 추가가 된다고 해요. 근데 이게 길드원이 50명이에요. 길드원이 50명이면 어느 누가 한 명이 먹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사람이 두 명을 더 끌고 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누구는 더 많이 하고 누구는 더 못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게 뭐 길드에 따라서 어떻게 뭐 좀 해야 될지는 봐야겠지만 각 주에 그 인원이 있다면 3명씩 팀을 꾸려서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끼리만 공유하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3명 중에 1명이 먹으면 그 사람들끼리만 또 돌거나 아니면 또 이제 다른 사람이 또 먹으면 그 또 팀이 있으면 그 사람들끼리 하거나 이런 방법이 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누구 한 명한테 몰아줄 수도 있는 방법이고. 그래서 이게 3명끼리 한다는 거 전제 하에 길드원끼리만 할 수 있다는 거는 나중에 좀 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누구는 많이 돌고 누구는 못 돌면 그거는 좀 이제 필요 이상으로 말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거를 길드원이랑 의형제만 하지 않고 그냥 일반 사람들도 같이 할 수 있게 하면 얼마나 꽤 괜찮지 않을까요? 왜 길드원 한정적으로만 뒀을까요? 의형제랑? 고대 유적처럼 초대를 한 다음에 그냥 그 사람들끼리만 돌아도 되지 않을까? 아니 뭐 딱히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거는 친한 사람끼리만 돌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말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님들 나온다는 소식 한번 전해드리고요. 이거는 뭐 길드 나름 자기 룰을 정해서 아마 좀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위와 함께 보물재료인 빛의 문자, 고대씨앗, 서약의 반지, 엘리자의 머리빗 아이템이 이제 상점 판매. 오늘도 보니까 거래소에 판매하는 거를 잘못 알고 있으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상점 판매가라고 해요. 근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펄업이 잘한 거일 수도 있어. 간담회에서도 말했지만 거래소로 공유를 하는 순간 그 보물에 대한 가치가 떨어져요. 확실히. 그쵸? 우리가 예전에 뿌리 있잖아요. 뿌리를 진짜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모르고 막 과금해서 구한 사람도 있고 진짜 카마실베아로 내려가서 어떻게도 어떻게 그냥 해야 되나 싶기도 했는데 결국 거래소로 추가됨으로써 이게 처음에 6,000개 넘게 풀렸단 말이야. 지금은 30개밖에 안 남았지만. 근데 그걸 하면서 이 재료를 얻음으로써 환상마 도전을 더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 뿌리에 대한 가치는 확실히 내려간 거예요. 전보다는. 결국은. 근데 씨앗이나 뭐 빛의 문자 뭐 같은 씨앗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막 시간을 모아서 그거를 과금 없이 할 수도 있는 컨텐츠 중에 하나인데, 빛의 문자 같은 경우가 이거는 쿠툼 입장권을 사서 먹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먼저 쿠툼 입장권을 사서 빛의 문자를 먹기 위해서 사신 분들은 거래소에 올라온 순간 그게 박탈감이 느껴지지. 차라리 그럴 바에는 기존에 상점가가 5만원밖에 안 해요. 5만원밖에 안 하는데 그거를 이 가치에 맞게 판매를 상향시킨다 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보물 재료의 가치는 솔직히 500억 이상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쵸. 왜냐하면 제가 이번에 쿠툼을 94배열을 돌았는데 당연히 빛의 문자 한 개 이상은 먹을 줄 알았어. 근데 안 나오더라고. 근데 전에는 40배, 50배열 돌면 한 번씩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돌잖아요, 쿠툼을. 한 번 도는데 그게 만약 입장권 과금이 없으면 한 달에 그러면 30회란 소리고, 거기서 기본 핫딜에서 쿠툼 입장권을 풀면은 많아봐야 35회. 진짜 여기서 과금 한 번이나 더 하면 뭐 40회가 넘어가겠지만, 근데 그걸 했을 때 운이 나쁘면 6개월이건 1년이건 못 먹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쵸? 그걸 따졌을 때 보물에 대한 가치는, 재료에 대한 가치는 기본 500억 이상을 잡고, 축에 대한 축보다 오히려 더 먹기 힘들잖아요. 그쵸? 축이 근데 최대 800억이잖아. 지금은 뭐 매물 많이 생길 때마다 가격이 또 곤두박질 치고 있지만, 그쵸? 그리고 머리빗 같은 경우도 두 번밖에 못 먹었어요. 그렇게 재단을 많이 했는데, 재단 진짜 많이 먹잖아요. 재단을 하는 사람들은 두 개밖에 못 먹었다는 건 진짜 안 나온다는 거야. 그리고 서약의 반지도 매주 균열을 그렇게 녹이는데 한 개밖에 못 먹었어요. 그쵸?
그런 거를 보면 진짜 이거는 500억을 줘도 솔직히 아깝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럴 수도 있지. 아니 나는 별로 못 먹었는데 500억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다른 사람들이 은하 저렇게 수급하는 거 자체가 배 아프다 라고 느끼는 사람들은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 빛의 문자 같은 경우는 본인이 과금을 해서 그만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아니면 운 좋게 한두 개 더 먹던지. 근데 이거는 밑에 거는 운빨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 500억 이상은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500억도 어떻게 보면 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500억 뭐 1000억 뭐 이렇게 깔고 가야, 제가 솔직히 이게 지금 빛의 문자가 많다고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다른 분들은 몇 개 없어요. 어차피. 몇 개 없기 때문에 이건 가치 보존이란 단어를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 많이 꺼냈는데 그만큼 많이 챙겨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거 내 그 관점은 그거야. 밸런스 패치도 밸런스 패치지만 보물 이제 상점에서 본인들이 생각하는 그 가치에 대한 그거를 보존을 했을 때 상점가로 이제 환산을 했을 때 얼마를 잡을지, 그 메타를 따라가는 가격일지. 그쵸? 만약에 갑자기 50억? 100억? 이러면 뚱땅지 같이 그래버리면 참 갑분싸인 상황이죠. 그쵸? 힘들게 그렇게 먹어놨더니만 50억, 100억밖에 값어치를 안 주면 아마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이 나가지 않을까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길드 뭐 선포 포인트 이것도 뭐 개선이 좀 있어서 이거 약간 길드쟁 하시는 분들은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내일 모아시스 방송도 11시, 10시부터 11시까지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모아시스 방송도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이벤트 안내가 있습니다. 퍼즐 이벤트가 종료가 될 예정이고 특정령 모드 뭐 이렇게 있고, 내일은 퍼즐 하나만 있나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폰 이벤트 아직 하고, 용의 불꽃이 내일 끝나네요, 님들. 용의 불꽃 이거 마무리하시고, 이것도 이제 매일 임무 이제 확인하시고. 개인적으로 파는 가격은 어떻게 하든 관계없는데 천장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이 횟수로 쿠툼을 돌아도 그것도 저도 공감을 해요. 근데 빛의 문자 같은 경우는 횟수를 돌잖아. 쿠툼 도는 횟수가 있기 때문에 천장을 넣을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씨앗 같은 경우는 그게 애매해요. 몬스터를 잡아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천장을 둔다는 건 좀 애매하고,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등풀처럼 100만 마리를 잡으면 하나 준다든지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을 듯? 만약에 진짜 어떻게든 모든 유저들한테 씨앗을 다 뿌리고 싶어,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 그래서 이걸 패치를 좀 해야겠다 이러면 뭐 등풀처럼 몇백 마리 잡으면 하나씩 나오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함으로써 그나마 좀 그걸 풀 수 있는 방법도 있겠네요. 예.
마리수로요? 계단도 뭐 몇 회 이상 돌면은 하나씩 먹게? 그런 방법도 있죠. 그래서 등불 개념으로 하면은 결국 다 먹게 돼 있겠지, 그치? 그래서 천장 시스템도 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그게 펄업이 당장 추가하진 않겠죠. 나중에 시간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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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자, 뭔가 신규 복귀분들한테도 이거 보물을 빨리 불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더 쉽게 나올 수도 있죠. 지금 당장은 아마 그렇게 패치 안 하지 않을까 하는데 일단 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용의 저거 불꽃도 끝나고 다른 거는 퍼즐도 이거 끝납니다, 님들. 이거 끝나요. 이것도 다들 확인하시고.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내일 아침 9시부터 12시 반까지 진행이 되니까 무엇이스 방송도 한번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내일 보물 가격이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면서 밸런스 패치도 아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드라카니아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아쉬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같이 완화해서 완성형 캐릭으로 만들지, 그리고 야차나 뭐 다른 직업이 아직도 더 좋은 이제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항상 하던 것처럼 뭐 죽일지 살릴지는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업데이트 미리 보기, 내일 더 자세한 내용 생방송을 통해서 같이 또 한번 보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